예전에 썼던 다이어리를 보면서 부지런함의 필요성을 다시 느끼고 있습니다. 요사이 근 두 달 정도? 한 달, 두 달 정도 진짜 많이 나태해지고 게을러진 것 같아서 반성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은 일단 수업하러 가는 날이기 때문에 음, 수업하러 가기 전에 영어 공부를 좀 하고, 그리고 요번 주랑 다음 주는 수업 준비에서 좀 벗어나는 주라서 시험 기간이라 그래서 여태까지 밀렸던 영상 좀 편집하고 책도 좀 읽고 그 다이어리를 글로 옮겨 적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좀 착착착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무탈 없이, 무탈 없이 잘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티비엔 마블 자격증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불로소득 백만 원을 향해 화이팅!